여기 수원 영통에 있는 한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 곧 완전히 새롭게 태어날 곳인데요. 이 아파트 하나가 도시의 미래 지도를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는지 지금부터 그 놀라운 변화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여기에 사는 분들의 삶, 또 자산의 가치, 더 나아가서는 이 영통이라는 지역 전체의 미래가 걸린 그런 변화의 시작을 지금 보고 계신 겁니다.
푸르지오 더 마제스티, 바로 이 단지의 새로운 이름인데요. 최근에 조합원 분담금 총회가 통과되면서 이 프로젝트가 이제 진짜 본궤도에 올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름에는요, 그냥 겉모습만 바꾸는 게 아니라 사는 사람의 삶의 질부터 자산 가치까지 그 근본부터 완전히 뜯어고치겠다는 아주 강한 의지가 담겨 있는 거죠.
자, 그럼 가장 중요한 거, 실제로 여기 살게 될 사람들의 삶은 대체 어떻게 바뀔까요? 우리가 제일 먼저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변화, 바로 생활 공간의 혁신부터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그리고 아마 가장 극적인 변화는 바로 공간 그 자체입니다. 기존에 이십사 평형이었던 모든 세대가요, 무려 삼십일 평형으로 넓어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 한 세대도 빠짐없이 모든 입주민이 이 넓고 쾌적한 공간을 누리게 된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늘어난 면적이 구체적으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한번 볼까요? 요즘 가장 선호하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는 이제 기본이 되고요. 주방하고 거실을 쭉 일직선으로 배치해서 집이 훨씬 넓어 보이는 개방감을 확보했습니다. 그리고 팬트리나 드레스룸 같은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들어가니까요. 예전 아파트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들었던 그런 공간의 여유를 제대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입주민들의 또 다른 오랜 숙제였죠. 바로 주차 문제. 리모델링이 끝나면 지하 주차장이 무려 사 층까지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퇴근하고 집에 와서 주차 자리 찾느라 뱅뱅 돌던 그 스트레스, 이제 완전히 사라지는 거죠. 그리고 모든 동에서 엘리베이터 타면 주차장까지 바로 연결이 되고요. 그럼 지상은 어떻게 되느냐? 차가 한 대도 없는 그야말로 백 퍼센트 공원 같은 환경으로 바뀝니다. 아이들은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어른들은 예쁜 테마 정원이나 물이 흐르는 시설 옆에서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일상을 선물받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웬만한 고급 호텔 부럽지 않은 커뮤니티 시설들이 들어섭니다. 망포역 시티뷰를 즐길 수 있는 스카이라운지, 단지 안에서 즐기는 실내 수영장이랑 사우나, 그리고 재택근무하시는 분들을 위한 공유 오피스에 그런 미래형 주거 공간이 바로 여기서 현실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는 삶의 질이 얼마나 좋아지는지에 초점을 맞춰서 봤다면요. 이제부터는 관점을 좀 바꿔서 자산가치 측면에서 이 프로젝트를 한번 냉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왜 이게 똑똑한 투자가 될 수 있는지 그 논리를 한번 같이 따라가 보시죠. 이 프로젝트의 가치를 정말 단단하게 받쳐주는 가장 큰 힘, 그건 바로 입지입니다. 지금도 망포역 바로 앞 초역세권이라는 엄청난 가치를 가졌는데 여기에 미래에 동탄 트램의 중심지가 될 거라는 성장 가능성까지 더해지는 거죠.
그리고 주변에 구매력 높은 직장인 수요가 끊이지 않는다는 점, 이건 집값의 하방 경직성, 그러니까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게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방패 역할을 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구체적인 숫자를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현재 자산 가치에 조합원 분담금을 더하면 이 새로운 삼십일 평 아파트를 손에 넣기 위한 총 비용, 즉 취득 원가가 약 구억에서 십억 오천만 원 정도로 계산이 됩니다. 자, 그런데 완공 후에 주변 신축 아파트 시세를 기준으로 보면요, 이 아파트의 미래 가치는 최소 십이억 원 이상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물론 시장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요. 계산상으로는 세대당 최대 사억 오천만 원, 그 이상의 수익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결국 이 분담금이라는 게 그냥 사라지는 비용이 아니라 더 높은 자산 가치를 만들어내기 위한 일종의 투자금 성격을 갖는다고 볼 수 있는 거죠.
물론 세상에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겠죠. 이 프로젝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앞으로 넘어야 할 현실적인 과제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아주 솔직하고 투명하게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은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큰 사업을 진행하기 위한 사업비 대출을 잘 받아내야 하고요. 두 번째, 요즘 계속 오르는 원자재값 때문에 공사비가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리고 천팔백 세대가 넘는 주민들이 계획대로 순조롭게 이주를 마쳐야 하고요. 마지막으로 최종 인허가 절차까지 무사히 통과해야 합니다. 이 단계들을 하나하나 잘 통과하는 게 사업 성공의 열쇠가 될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위험들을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강력한 안전장치들이 있습니다. 시공을 맡은 대우건설의 신용도가 아주 높다는 점, 그리고 이 사업 자체가 망포역 초역세권이라는 워낙 좋은 입지를 가졌기 때문에 사업성이 뛰어나다는 점, 바로 이 두 가지가 금융대출이나 사업 진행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불확실성을 크게 줄여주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겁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이 프로젝트는요, 단순히 한 아파트 단지가 좋아지는 걸 넘어서 이 영통이라는 지역 전체의 미래 주거 환경에 하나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지역의 주거 지도를 새로 그리는 하나의 이정표가 될 겁니다. 무엇보다 주민들의 한마음 한뜻으로 시작된 이 여정은 이미 성공이라는 목적지를 향해서 순조롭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특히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이 리모델링이라는 방식이 환경적으로도 훨씬 더 책임감 있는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기존 건물의 뼈대를 그대로 사용하니까 건설 폐기물이 훨씬 적게 나오고요. 최신 단열 기술을 적용해서 관리비까지 아낄 수 있습니다. 모두에게 더 건강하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만들어주는 아주 현명한 대안인 셈이죠. 자, 지금으로부터 사 년 반 뒤 그곳에서 시작될 새로운 삶은 또 어떤 모습일까요?
빠르게 변하는 시장, 정확한 정보가 경쟁력입니다. 지금 구독하고 콕부동산과 함께하세요. 부동산은 콕, 구독, 좋아요는 꼭.